네, 오늘 열왕기상 8장의 말씀은 이 맹세와 관련돼서 악인은 심판받는다, 의인은 보호하신다. 그리고 이 죄를 고백할 때 포로된 땅에서 구원받을 것이다. 또 죄를 고백할 때 가뭄당한 것에서 구원받게 되고, 또 죄를 고백할 때 여러 가지 재앙에서 구원받게 될 것이다. 경건한 이방인들에 대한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기도도 있고요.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달라는 기도, 또 죄를 고백할 때 포로된 것에서 해방되게 해달라는 기도도 오늘 열왕기상 8장 기도입니다. 자, 열왕기상 8장의 기도는 죄를 고백하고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 우리가 예배 공동체 주일이 다가오는데요. 예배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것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데 기도의 제목은 제가 용서함 받는 거죠. 오늘 솔로몬의 기도도 죄를 깨닫고 돌이키는 것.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떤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전심으로 우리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 제가 버려야 될 죄는 무엇입니까? 또 마땅히 해야 되는 선한 길은 무엇입니까? 이게 굉장히 필요하죠. 우리가 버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마땅히 해야 되는 선한 길. 법궤 안에 들어있는 두 돌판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 사랑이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의 실천으로 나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공동체 속에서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우리가 각자 인도함 받을 수 있는 선한 길을 깨닫는 것, 이것이 예배 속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저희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는 그 현장, 그곳에서 우리 삶에 오늘 7가지 관련된 많은 어려운 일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 모든 것들 오늘 저녁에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 가정 안에서도 이 어려운 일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여러분을 정말 곤혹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다 이 모든 것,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뜨겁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과 고민을 우리 하나님이 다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 기도 속에 늘 맡기는 기도 중요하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게 얼마나 우리에게 많은 평안을 주십니까? 우리 참새가 팔리는 것도 하나님 뜻이 아니면 팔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머리카락까지 하나님은 다 세고 계신다. 머리카락. 다 하나님 세고 계신다. 다 그러므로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키를 한 자라 늘릴 수 있겠느냐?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인간의 생명, 그 길이도 하나님이 주관하시죠. 하나님 주관하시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의학이 발달하고 현대가 발달했다고 할지라도 생명은 하나님께 손 안에 있는 겁니다. 우리가 걱정한다고 해서 무슨 뭐 하루라도 더 오래 살겠습니까? 그런 일은 없다. 그 말씀이죠. 여기다 주께 맡기는 기도, 하나님께 맡기고, 공의 하나님께 다 올려드리고, 그리고 우리는 늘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저와 여러분 삶에 이 밤에 여러분 마음속에 불안한 것들이 있나요? 이렇게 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불안한 것들. 또 재앙, 이제 나에게 큰일 났다. 뭐 그런 재앙, 재앙이라는 생각 같은 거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시다. 예. 재앙 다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이 밤에 오늘 솔로몬의 기도, 주께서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 반드시 구원하신다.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이렇게 오늘 솔로몬의 기도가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포로된 일이 일어나고, 또 가뭄당한 일이 일어나고, 또 여러 가지 재앙들, 깐부기 재앙, 곡시 시들거나 전염병, 황충, 또 질병, 이런 모든 재앙이 깨달아질 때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것 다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가 또 적국과 더불어 전쟁하러 나갈 때 그때도 우리 하나님 함께 하셔서 우리가 나가는 싸움터, 우리 가장들은 일터로 나가고, 우리 학생들은 또 학교로 나가고, 또 청년들도 일터로 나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현장에 있는 것들, 그리고 또 우리가 정말 포로로 사로잡힌, 우리가 정말 곤란한 일에 처해서, 바벨론 포로는 아닐지라도 우리가 정말 곤란한 일에 처해서 꼼짝 못하는 그런 성도들이 돼갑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럴지라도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포로되거나 또 갇히거나 또 가뭄이 들거나, 오늘 솔로몬이 이 많은 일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정말 우리 삶 속에 근심 걱정, 또 두려움, 또 아버지 기근, 또 경제적 질병, 아버지 하나님 또 생명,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밤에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평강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용서하시고 허물을 사하시고 그리고 구원하신다는 게 말씀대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는 복된 이 밤이 되게 하셔서 온 성도들이 이 밤에 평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기쁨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근심 걱정 떠나는 복된 이 밤, 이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 있는 역사가 오늘 우리 안에 진동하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우리 두 번째로 우리 주님의 숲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2월로 들어가는데요. 주일 예배가 얼마 남았고 이제 2월 말에 우리가 창립 14주년 기념주일이 다가옵니다. 양국 땅에서 우리가 14년을 달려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14년 달려왔는데 14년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정말 주 앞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고 우리 견고하게 세워지는 정말 주님의 숲이 되도록 우리가 그렇게 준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주일 예배가 다가오는데 우리 이제 설 명절 마치고 온 교도로 함께 예배드리고 기쁨으로 나가고, 또 이 자리가 많은 사람들이 전도되고 초청받고 어린아이부터 어르신에게까지 기도응답받고 정말 충만한 능력으로 회복되는, 모든 사람의 질병이 치유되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고 걱정 근심이 떠나고 아버지 하나님 복된 주일 교육과 봉사와 전도와 재정과 교제 예배, 그리고 사역자들, 교사분들, 수고하시는 분들, 그래서 정말 이 주님의 숲교회가 충만하게 복되는 복된 교회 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주님의 숲교회 이 땅에 서울 14년이 됐습니다. 아버지 14년 동안 달려왔습니다. 주님의 숲교회 예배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교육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봉사가 살아나게 해주시고 전도가 살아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재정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성도의 개조도 살아나게 해주시고 모든 영역에서 성장의 기쁨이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과 성령이 충만한 주일 예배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일 맞이해서 온 이제 명절 마치고 온 교우들 주님의 예배 자리에 돌아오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노교숙 성도님을 비롯해서 아버지 하나님 황군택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 자리에 다 돌아오게 해주시고 우리 김광복 권사님도 돌아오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일 예배 다 돌아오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충만하게 예배드리는 현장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도 다 예수 믿게 해주시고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숲에 경제적 환난 당한 성도들 주여 이게 다 해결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가장들의 직장 믿음에 약한 성도들 또 자녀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청년들의 미래를 복되게 하시고 청년들의 진로를 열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청년들이 사회로 나가야 되고 직장으로 나가야 됩니다. 주께서 열어주시고 아버지 기름 부으시고 안수하여 주셔서 주님의 청년들 한 분 한 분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서 아버지 복되게 나가는 역사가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지급하는 우리 <clears throat> 사랑하는 자녀들 학교에서 좋은 스승을 만나게 해주시고 좋은 아이들을 만나게 하시고 좋은 학생들 만나게 하셔서 복된 <clears throat> 신년 아버지 생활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아이들 주께서 건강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숲교회 몸과 마음이 아프신 분들 주여 깨끗게 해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픈 성도들 주여 치유해 주시고 마음이 아픈 성도들 치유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맡기고 치유되고 회복되는 공동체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가장들의 직장에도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숲교회 전도가 충만하게 살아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양육도 주 안에서 충만하게 이루어지는 복음 교회 되도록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끝으로 우리 나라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에게 평강을 주시고 아버지 정치권에 안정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아버지 그 사람들이 그 정치가가 이 땅을 통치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정치와 경제와 교육 현장에도 하나님의 주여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해주시고 충만한 사랑이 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남북한이 통일되는 기적의 나라가 되게 해주시기를 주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이 민족을 주관해 주시고 아버지 멀리서 선교하는 선교사님 정태근 정태임 선교사 주여 함께 해주시고 아버지 한국교회를 능력 장중에 부어주시고 하나님 이 한국교회가 충만하게 일어나게 해주시고 한국교회가 다시 부흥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성도들도 주 안에서 충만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후원하는 많은 권속들을 기도합니다. 권사님들, 집사님들, 가정가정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를 후원하는 성도들 위해 평강과 사랑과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귀한 새해를 맞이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더욱 주 안에서 강하고 주 안에서 능하고 아버지 하나님 예배 자리가 충만한 자리가 되게 해주시고 주일이 충만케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일에 온 교사들이 충만하게 해주시고 교육부서가 충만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복음으로 충만한 교회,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한 교회로 우리 하나님 세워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온 성도들이 성령 받게 해주시고 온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만나게 해주시고 온 성도들이 주 안에서 뜨겁게 일어나는 복된 기적의 교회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의 교회를 주께서 열정적으로 잡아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김포 땅에서 14년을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능력의 팔에 함께 해주시고 권능의 팔에 함께 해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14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주님의 교회가 양목땅을 향해서 김포를 향해서 더욱 힘써 전도하고 힘있게 나가도록 우리 하나님 성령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 성도들에게 힘있게 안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역자들에게 권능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교회 온 성도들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할 때 새해 아버지 하나님 가정가정마다 응답의 역사가 진동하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몸이 아픈 사람들 우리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안수하여 주시사 몸이 아픈 사람들 회복의 은혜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 우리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진로 때문에 고민하는 청년들 주께서 진로를 열어주시기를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가 믿음과 순종으로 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것들이 주 안에서 온전케 되고 깨끗게 되고 방향을 잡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가정들에게도 우리에게 힘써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께 주신 많은 것들이 주여 온전케 하고 깨끗게 되고 우리가 주의 나라를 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온전케 되는 기적이 해결되도록 우리 하나님 평강과 사랑과 능력으로 완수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사랑과 평강과 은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복되게 해 주시고 이 나라 위에도 사랑과 평강으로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교회 그리고 우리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으로 진동하는 복된 이 밤 되게 하셔서 성도님들 가정가정마다 이 밤에 주의 샬롬이 임하는 주의 평강이 임하는 복된 이 밤이 되도록 우리 하나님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고 찾아가 주시고 아버지 붙들어 주셔서 이 교회가 모든 가정이 다 주 안에서 능력으로 살아나는 복된 역사가 이 밤에 진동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가 성령 안에서 일어나게 해주시고 이 교회가 성령 안에서 행진하게 해주시고 이 교회가 성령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힘차게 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셔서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한 손길이 온 교회 안에 이 밤에 충만하게 임하도록 우리 하나님 이 밤에 뜨겁게 역사해 주셔서 이 밤에 온 성도들 가정 위에 하나님의 평강으로 이 밤에 하나님의 샬롬으로 아버지 이 밤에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온 가정이 진동하는 복된 밤 다 되도록 우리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의 전에 모여서 예배 자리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힘써 기도할 때 주는 들으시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이 말씀이 이 밤에 온 교우들 안에 풍성히 임하는 복된 밤이 되게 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한 대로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우리의 모든 우리 곤란함과 재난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평강으로 진동하는 이 밤 되게 해 주시고 주님의 교회가 더욱 충만하게 뜨겁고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과 믿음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셔서 온 땅을 향해서 선교를 향해 달려가는 복된 교회로 이 밤에 충만하게 세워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과 교통하심과 충만케 하심이 주님의 교회 위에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나이다. 아멘.